안녕하세요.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. 오늘 선보일 요리는 팽이버섯으로 만들 수 있는 술안주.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맛은 간단하지 않은 팽이버섯 버터구이입니다. 재료 손질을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. 팽이버섯의 밑동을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로만 조금만 잘라내고 세척 없이 간단하게 이물질만 털어낸 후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가닥으로 찢어 놓습니다. 마늘은 간 마늘 제품을 쓰시는 것보다 통마늘을 다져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. 두 쪽을 다져놓고 완성된 접시를 예쁘게 꾸며 줄쪽파나 대파를 준비해 주셨으면 프라이팬을 달궈주세요. 열받은 팬 위에 버터 한 덩어리 27g을 약한 불에서 녹이고 다진 마늘을 볶아줍니다. 마늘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버섯을 넣고 위아래로 뒤집어가며 구워주세요. 간은 소금으로만 맞추시고 숟가락으로 3분의 1스푼을 두 차례에 걸쳐 버섯을 뒤집을 때 나누어 뿌려주시면 됩니다. 잘못하면 마늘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중불에서 여러 번 뒤집으시던가 센 불로는 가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잘 익은 팽이버섯과 완성된 접시에 흩뿌려진 대파를 같이 먹었을 때 훨씬 맛이 좋습니다. 고물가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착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팽이버섯이 버터를 만나서 저렴하지 않은 고급진 안주로 탈바꿈되는 순간입니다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. 끝.